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요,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스물다섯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입니다. 노년기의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역할 상실입니다. 이 번 문제입니다. 노인 부양 문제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노인 돌봄 정책을 강화한다 입니다. 삼 번 문제입니다. 노인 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보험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다 입니다. 사 번 문제입니다. 재가 대상자의 일상생활에 필요한 복지 용구를 제공하는 급여는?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기타 재가급여입니다. 오 번 문제입니다. 노인장기 요양보험의 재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비급여 항목은 본인이 전액 부담한다 입니다. 육 번 문제입니다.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 일 등급 대상자에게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는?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. 경구약 복용을 돕는다 입니다. 칠 번 문제입니다. 요양보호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의 역할로 옳은 것은?
문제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대상자의 신체적 증상과 심리적 변화를 확인한다 입니다. 팔 번 문제입니다. 노인학대 사례 중 방임에 해당하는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생존에 필요한 생활비 지급을 중단한다 입니다. 구 번 문제입니다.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역할로 옳은 것은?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노인학대 행위자를 대상으로 재발 방지 교육을 한다입니다. 십 번 문제입니다. 요양보호사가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따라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는? 문제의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서비스 제공 중 상해로 인한 이 번입니다. 네, 어, 우리 선생님들 십 번 문제까지 풀어보셨고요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